사주기 됐는데 지금 막 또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또 이 사건 가지고 요란 법석을 떨고 있는데 보시기에 어떻게 또 생각하셨는지.
지금 그 사람들이 밝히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는 뭐 산화자라는 말 그대로 산화자가 6명에서 8명 있을 것 같다고 사고 초기에 조사하기도 전에 그런 식으로 했잖아. 근데 그거에 대해서 공식 보고서에는 산화자가 아니고 실종자라고 7명인가 나왔더라고.
일반적으로 그 실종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그 해역에 대해서 어떤 수색 작업 매뉴얼이란 게 있습니까?
연예인이 아니라 다들 그렇게 하죠. 일반인들이 일반 사고가 나면 해상에서 이제 실종자가 발생을 해요. 물에 빠지니까. 그러면 적어도 몇 달 동안은 그 사람들이 거기 부유할 거를 예상을 하고 이제 그 해역을 경비를 하거든. 근데 일반적인 경비가 아니고 그 수색 경비라 그래서 그 근처를 특별하게 이제 거기를 갖다 집중적으로 해서 뭐 그 사람들 보고하는 것도 금일 결과 없음 뭐 이런 식의 수색 작업에 대한 어떤 그런 보고를 하고 그게 몇 달 지속되고 그러는데 사고 끝나고 다 철수 있잖아.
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사고 같은 경우에는 수색을 하면 웬만큼 찾아집니까? 아니면?
예, 되게 뜨죠. 그래서 발견을 하니까 그런 결과가 없으면 사람들이 하겠어요. 남북으로 흐르니까 뭐 북쪽으로 갔으면 발견 안 됐겠지만 그 백령도를 벗어났으면. 근데 이제 모든 게 부유를 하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해안 쪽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조류가 있더라도 이 고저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대개 이제 해안에서 그 변사체가 발견이 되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죠. 기본적인 아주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사건인데 정부가 국방부 관계자나 해군 관계자도 처음서부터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거 없었어요. 그 한미를 건져서 직접적으로 시신을 갖다가 이제 그 수색하기 전에도 미리 몇 구를 찾아서 올렸잖아요. 잠수에 의해서 내려가서. 그런 계획이 미리 있었다면은 그거 건져서 그대로 더군다나 그 검시할 때도 그렇고 의사들도 그렇고 그냥 그걸 죽음 그 COD를 갖다가 뭐 익사로 그랬겠어요? 어? 그 한 2년 전인가 폭발 사고가 인천항 앞에서도 났었잖아. 거기서 사망자들이 제대로 얼굴 이 목이 붙어 있거나 팔다리가 붙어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. 다 그냥 다 torn apart 말 그대로 이렇게 팔 형사들이 팔 주워서 이렇게 들고 증거일, 시신일, 다리 그래서 박스에다 하나 넣어서 몇 명 걸 갖다 이렇게 가져온 걸 봤어 내가. 그리고 그 전에 얘기를 했지만 폭발이라면 그렇게 돼 있다. 목이 날아간 시체도 우리도 하나 찾았고 그게 폭발이야. 폐가 있기 때문에 폭발이 일어나면 직접 어떤 충격을 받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어떤 밀폐된 공간에서 포각을 받게 돼요. 포유류라는 어떤 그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그런 생물체는 목이 대부분 날아간대요. 근데 목이 날아간 거는 처음 봤지. 우리가 그런 시신을 찾았으니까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었잖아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런 거에 대해서 지식이 있었고 계획이 지식에 있었을진 모르지만은 그런 어떤 일을 어떻게 꾸며야 되겠다, 이게 국익에 도움이 되겠다, 뭐 이런 뭐 어떤 이유든 그렇게 했었으면 그렇게 조작을 했겠지만 그러지 않았어요. 국방부도 그렇고 해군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나중에 좀 이상하게 돌아갔지. 그래서 몇몇에 의해서 꾸며진 국익을 빙자한, 그래서 하여튼 모든 게 설명이 안 되는 거라 그 뭐 실종자 얘기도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때는 그 해역에 대해서 어떤 수색 작업 매뉴얼이란 게 있습니까?
예. 연예인이 아니라 다들 그렇게 하죠. 일반인들이 일반 사고가 나면 해상에서 이제 실종자가 발생을 해요. 물에 빠지니까. 그러면 적어도 몇 달 동안은 그 사람들이 거기 부유할 거를 예상을 하고 이제 그 해역을 경비를 하거든. 근데 일반적인 경비가 아니고 그 수색 경비라 그래서 그 근처를 특별하게 이제 거기를 갖다 집중적으로 해서 뭐, 그 사람들 보고하는 것도 금일 결과 없음 뭐 이런 식의 수색 작업에 대한 어떤 그런 보고를 하고 그게 몇 달 지속되고 그러는데 사고 끝나고 다 철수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사고 같은 경우에는 수색을 하면 웬만큼 찾아집니까? 아니면
예.
사주기 됐는데 지금 막 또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또 이 사건 가지고 요란 법석을 떨고 있는데 보시기에 어떻게 또 생각하셨는지.
지금 그 사람들이 밝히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는 뭐 산화자라는 말 그대로 산화자가 6명에서 8명 있을 것 같다고 사고 초기에 조사하기도 전에 그런 식으로 했잖아. 근데 그거에 대해서 공식 보고서에는 산화자가 아니고 실종자라고 7명인가 나왔더라고.
일반적으로 그 실종 사고가 발생했을
되게 뜨죠. 그래서 발견을 하니까 그런 결과가 없으면 사람들이 하겠어요. 남북으로 흐르니까 뭐 북쪽으로 갔으면 발견 안 됐겠지만 그 백령도를 벗어났으면. 근데 이제 모든 게 부유를 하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해안 쪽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조류가 있더라도 이 고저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대개 이제 해안에서 그 변사체가 발견이 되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죠. 기본적인 아주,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사건인데 정부가 국방부 관계자나 해군 관계자도 처음서부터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거 없었어요. 한미를 건져서 직접적으로 시신을 갖다가 이제 그 수색하기 전에도 미리 몇 구를 찾아서 올렸잖아요. 잠수에 의해서 내려가서. 그런 계획이 미리 있었다면은 그거 건져서 그대로 더군다나 그 검시할 때도 그렇고 의사들도 그렇고 그냥 그걸 죽음 그 COD를 갖다가 뭐 익사로 그랬겠어요? 어? 그 한 2년 전인가 폭발 사고가 인천항 앞에서도 났었잖아. 거기서 사망자들이 제대로 얼굴 이 목이 붙어 있거나 팔다리가 붙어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. 다 그냥 다 torn apart 말 그대로 이렇게 팔 형사들이 팔 주워서 이렇게 들고 증거일, 시신일, 다리. 그래서 박스에다 하나 넣어서 몇 명 걸 갖다 이렇게 가져온 걸 봤어 내가. 그리고 그 전에 얘기를 했지만 폭발이라면 그렇게 돼 있대. 목이 날아간 시체도 우리도 하나 찾았고 그게 폭발이야. 폐가 있기 때문에 폭발이 일어나면 직접 어떤 충격을 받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어떤 밀폐된 공간에서 포갑을 받게 돼요. 포유류라는 어떤 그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그런 생물체는 목이 대부분 날아간대요. 근데 목이 날아간 거는 처음 봤지. 우리가 그런 시신을 찾았으니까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었잖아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런 거에 대해서 지식이 있었고 계획이 지식에 있었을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어떤 일을 어떻게 꾸며야 되겠다 이게 국익에 도움.